모두가 총관님께 병고가 생긴 줄 알았는데 총관님이 살아 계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저희를 보낸 것입니다.
폐하께서는 강령하시냐? 한나라와의 전쟁은 어찌 됐냐? 임둔 진번성을 함락시켰느냐? 왜 말이 없느냐?
지금 부여는 대소 왕자가 대리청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폐하께 무슨 변고라도 생긴 것이냐?
대소왕자가 사축대 군사들을 끌고 와 궁을 장악하고 폐하를 위협해 대리청정을 하고 있습니다.
말이 대리청정이지 역마나 다름없습니다.
폐하와 어머니께서는 어찌 되셨느냐?
대소왕자 감시 속에서 숨조차 죽이고 지내십니다.
폐하께서는 지난 전쟁 중에 부상까지 당하셨다가 겨우 회복되신 터라 그 충격이 더욱 크실 겁니다.
대소왕자님의 횡포가 어찌나 살벌한지 저와 무송이도 계루로 피해 있습니다.
총관님, 이제 그만 돌아가시죠.
소서노 아가씨는 어찌 됐느냐?
무탈하십니다.
대장은 계루로 돌아가세요. 난 오이 마리 협포할 일이 있습니다.
예.
염일님께 계루로 찾아뵙겠다고 전해주십시오.
예.
예. 총관님, 할 일이라는 게 뭡니까?
네가 주몽이란 놈을 살려놓은 것이 우리 부족의 큰 이득이 됐다. 그놈을 한나라에 넘긴 대가로 우리 부족은 한나라의 도움을 받으며 다른 부족의 침략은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한나라의 보호라니요. 장차 저들은 우리 부족의 생존마저 위협할 겁니다. 어찌 그리도 어리석습니까?
어리석은 날 위해서 네가 내 머리가 되어다오. 현명한 네가 날 도와주면 부족의 앞날이 더 밝아지지 않겠느냐. 나는 백성들 앞에서 너와 혼례를 치를 것이다.
차라리 죽고 말겠어요.
내가 아무리 어리석다고 해도 내 여자를 죽게 내버려 두겠느냐. 죽는 것도 사는 것도 내 뜻대로 할 것이야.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길은 단 하나. 나와 혼례를 치르고 날 받드는 것뿐이다. 영노가
예, 족장님.
소야에게 병고가 생기면 내 놈의 목을 칠 것이야. 잘 감시하거라.
예.
웬 놈들이냐?
왕자님.
군사들이 몰려오기 전에 빨리 피해야 합니다.
뭐야? 예. 아가씨 모시고. 예. 아가씨, 가시죠. 소야를 잡아라. 소야를 잡아. 아가씨! 뭐들 하느냐? 어서 말을 가져오너라. 어서! 놈들을 추격하라! 쳐라!
국장님!
내 인연들이 지금 날 무시하는 것이냐? 황후마마와 형님의 천대를 받는 것도 열불이 나는데 인연들마저 날 무시하는 것은 도저히 참을 수가 없구나.
용서하십시오, 마마.
용서? 난 옹졸하여 용서란 것을 모른다. 용서는 대범하신 대소 형님께 구하거라.
지금 무슨 짓을 하는 것이냐?
전하 오셨습니까? 제가 무례한 인연들에게 궁중의 법도를 가르치고 있는 중입니다.
물러들 가거라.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닥쳐라 이놈! 이 무슨 추태냐?
추태라니요. 함부로 말하지 마십시오. 제가 하는 짓이 추태면 아바마마의 권력을 뺏은 형님이 한 짓은 패륜이 아닙니까?
이놈이!
뭡니까? 이제 막 가자는 겁니까? 모든 것을 다 차지한 형님이 아무것도 없는 이 아우마저 버릴 작정입니까?
니놈 하는 짓이 저작거리 잡배나 다름없다면 못 버릴 것도 없다.
맘대로 하십시오. 전 이제 두려울 것도 없습니다. 말이 좋아 부여의 왕자지 제가 무슨 권한이 있습니까? 저작거리 잡히면 속이나 편하지 제 꼴이 이게 뭐냔 말입니다!
예? 당장 이놈을 끌고 가 하옥하거라. 전하, 못 들은 것이냐? 끌고 가거라! 외셔라!
놔라 이놈들! 이 손 놓지 못하겠느냐? 형님! 놔라! 놔! 놔라 이놈들! 어마마마!
꼴 좋구나.
어마마마! 형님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겁니까? 정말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이놈이 한 짓을 생각하면 이 정도 벌한 것도 다행이라 여기거라.
어마마마.
못났다 못났어. 어찌 그리도 못났단 말이냐. 제발 대소의 반만이라도 담거라. 한 배에서 난 자식이 어찌 이리도 틀리는지.
어마마마!
가자.
어마마마, 그냥 가면 어쩝니까? 소자를 풀어주십시오. 어마마마!
거기서 곰곰이 생각해보거라. 네가 무슨 잘못을 했는지, 앞으로 어찌 살아야 될지.
엄마!
어찌 됐습니까?
여미울림 예상대로 주몽 왕자님께서는 무사하십니다.
왕자님께서는 부여로 가셨소.
예.
부여로 돌아가선 안 돼요. 대소왕자가 가만두지 않을 것이오. 지금 속히 부여로 들어가 주몽 왕자가 궁으로 들어가는 것을 막으시오.
예.
무슨 근심이 있으십니까?
주몽 왕자가 살아있기는 하나 앞길이 순탄치가 않구나.
넓고 큰 하늘을 날자면 날개짓이 커야 합니다.
날개짓만으로는 멀리 갈 수가 없다. 힘겹게 날개짓을 하지 않아도 바람에 제 몸을 맡길 줄 알아야 먼 하늘을 날 수가 있어. 제왕은 그래야 한다.
그따위 입에 발린 말로 날 회유한다고 내가 넘어갈 줄 아십니까? 두고 보십시오. 내 이 치욕과 수모를 반드시 되갚아드리겠습니다. 호위총관!
예.
내게 할 말이 없느냐?
전하의 명이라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송구합니다.
이놈이!
네 놈이 형님을 믿고 기고만장한데 그 기세가 언제까지 가는지 두고 보자.